안녕하세요. 이 책 보면 직장인, 공무원, 또 전업주부까지 정말 다양한 분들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각자 자기 자리에서 실천이라는 걸 통해 어떻게 삶을 바꾸어 나갔는지 그 과정이 아주 생생하게 담겨 있죠.
네, 그 생생함이 이 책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의 임무는 요청하신 대로 특히 박혜연, 송진호, 정주연 작가님 경험에 좀 더 초점을 맞춰보려고 해요.
아, 그 세 분의 이야기 속에서 행동이라는 키워드가 어떻게 작용했는지요.
네, 맞습니다. 그 핵심 통찰을 함께 뽑아보는 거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이분들이 과연 어떻게 생각을 그저 생각으로만 두지 않고 음, 실제 행동으로 옮겨서 삶의 중요한 변화를 만들어냈는지 궁금하네요.
저도요. 정말 흥미로울 것 같아요.
우선 이 책 전체를 꿰뚫는 핵심 메시지부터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아웃풋이라는 게 결국 뭔가?
네, 그게 중요하죠.
책에서는 이걸 배움이나 지식, 그러니까 인풋을 실제 결과로 만들어내는 결정적인 힘, 즉 행동이고 실천이라고 말하거든요.
아, 인풋을 행동으로 바꾸는 힘.
그쵸. 그리고 변화라는 게 뭐랄까 한순간에 짠 하고 오는 게 아니라고 강조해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내면의 힘이 자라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고요.
음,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군요. 박혜연 작가님 경우를 좀 볼까요? 개인적인 상실과 어려움을 겪으셨다고 들었는데 행동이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이 되었을까요?
박 작가님에게는요, 어, 비슷한 아픔을 겪었거나 혹은 자신이 가고자 하는 길을 먼저 간 사람들 있잖아요.
네네, 멘토나 동료 같은 분들이요?
맞아요. 그런 사람들과 만나서 소통하는 그 행동 자체가 아웃풋의 기본이었다고 해요. 혼자 끙끙 앓는 대신 연결을 택한 거죠.
아, 연결을 통한 행동이군요.
그리고 또 독서 모임처럼 뭔가 구조화된 환경에 참여하는 것도 중요했다고 하는데요. 단순히 책을 읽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메시지를 자기 삶에 적용하고 실행하게 만드는 환경의 힘을 강조했어요.
환경 설정이 중요했군요. 혼자서는 하기 어려운 걸 함께하는 구조 속에서 해낸 거네요.
바로 그거죠. 미션 수행 같은 어떻게 보면 사소할 수 있는 작은 행동들이 쌓이면서 자신에 대한 믿음, 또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었다고 하고요.
작은 행동의 축적이군요.
더 나아가서는 음, 만달라트나 마인드맵 같은 도구를 활용해서 이사 계획처럼 삶의 큰 변화도 체계적으로 계획하고 실행하는 구체적인 모습도 보여주거든요.
계획 도구까지 활용해서요.
네, 그래서 이분에게 행동은 슬픔을 극복하는 방법이자 자기 신뢰를 쌓는 과정이고 또 미래를 설계하는 아주 실질적인 도구였던 셈이죠.
그렇군요. 송진호 작가님 이야기는 와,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열여덟 년 차 직장인.
네, 그 반복되는 일상.
맞아요. 운동해야지 계획 세워놓고 결국 동료들이랑 조개구이 먹으러 가는 그 모습 너무 현실적이잖아요.
이 타성을 어떻게 깨셨을까요?
그분은 행동을 좀 더 강하게 요구하는 소규모 모임, 뭐 아웃풋 스쿨이라고 하던데요. 거기에 참여를 해요.
아, 거기도 모임이었군요.
네, 거기서 이제 깨달은 거죠. 아웃풋이라는 게 내 생각을 글이나 말로 표현하는 거구나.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조차도 매일 의식적으로 반복하고 실천해야 내 것이 되는구나 하고요.
생각만으로는 안 되고 표현하고 반복해야 한다.
그렇죠. 투자나 챗 지피티 같은 새로운 걸 배우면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직접 행동으로 옮겨보는 거예요.
일단 해보는 거네요.
네, 행동으로 직접 실행하지 않으면 지식은 결국 흩어지고 만다. 이 깨달음이 정말 중요했다고 해요.
그 말이 와닿네요.
심지어 십팔 년이나 다닌 직장을 그만두는 그 엄청난 결정도요. 두려움이 왜 없었겠어요. 그런데 그걸 넘어서 내린 결심과 행동의 결과였던 거죠.
와, 대단한데요.
그래서 이분은 결국 꾸준한 작은 실천들, 그게 독서든 글쓰기든 새로운 도전이든 이런 것들의 반복과 축적이 인생 변화의 핵심이라고 강조합니다.
작은 실천의 반복과 축적. 정주연 작가님은 또 실패해도 괜찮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게 행동과 실패 극복은 어떻게 연결되는 걸까요?
정 작가님은 아웃풋을 거의 행동과 동일시해요. 삶이 좀 정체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 어떤 책을 읽고 나서 다르게 행동하기로 결심하죠. 이전과는 다르게 살아보자고요.
음, 행동으로 돌파구를 찾는 거군요.
네, 특히 자녀 그리고 자기 자신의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려고 시작한 실패 연습이라는 게 인상 깊었어요.
실패 연습이요? 그게 뭐죠?
말 그대로예요. 부모가 대신 해주는 걸 멈추고 아이가 그리고 자기 자신이 직접 해보게 하는 거죠. 실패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아주 구체적인 행동이죠.
와, 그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 같은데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머리가 아니라 직접 해보면서 배우게 하는 거네요.
정확해요. 직접 부딪혀보는 행동을 통해 배우는 거죠. 그리고 또 주어진 과제를 자기만의 방식으로 해결해 나가는 행동 속에서 자신의 강점을 발견했다고도 하고요.
아, 해보면서 강점을 찾는다.
네, 그래서 이분이 딱 던지는 말, 아웃풋은 행동이다. 이게 핵심인 거죠.
그렇군요. 가만히 들어보니 이 세 분의 이야기가 결국 변화라는 게 그냥 생각만 하거나 배우는 것만으로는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네요.
맞아요. 아주 사소해 보여도 괜찮아요. 꾸준한 행동, 움직임을 통해서만 진짜 변화가 온다는 공통점이 아주 뚜렷하죠.
모임에 나가든 새로운 기술을 써보든 뭐 도구를 활용하든 심지어 실패를 연습하든 자기 생각을 표현하든 간에요.
네, 형태는 다 달라도 핵심은 결국 실행에 있었던 거죠.
음,
여기서 행동이라는 건 단순히 뭔가 하는 것 이상이에요. 배운 걸 적용하고 다른 사람과 연결되고 새로운 습관을 실천하고 도구를 쓰고 심지어 긍정학원이나 감사일기 쓰기 같은 내면적인 실천까지도 포함하는 아주 넓은 개념인 거죠.
훨씬 넓은 의미군요.
중요한 건 하는 것 그 자체입니다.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 이분들의 경험은 행동이 단순히 어떤 결과물이 아니라 성장과 변화 그 자체를 만들어가는 역동적인 과정이라는 걸 보여줘요.
과정 그 자체다.
네, 작은 행동들이 쌓여서 결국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오늘 아웃풋이 가는 책 속에서 박혜연, 송진호, 정주연 작가님이 어떻게 각자 다른 형태의 행동으로 개인적인 변화를 이끌어냈는지 집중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네, 이분들의 이야기는 행동이야말로 우리가 아는 것과 실제 그렇게 되는 것 사이의 간극을 메우는 가장 확실한 다리라는 걸 다시금 깨닫게 해주는 것 같아요.
아는 것과 되는 것 사이의 다리.
그렇죠. 행동은 자기 확신을 만들고 박혜연 작가님처럼요. 또 지식을 진짜 경험으로 바꾸고 송진호 작가님처럼요. 그리고 실패를 딛고 일어서는 회복력, 정주연 작가님처럼 그런 힘을 길러주죠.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당신께도 질문 하나를 남겨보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일까요?
이 이야기들을 들으시면서 당신의 삶에는 혹시 아직 생각의 단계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그리고 바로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아주 작은 행동 하나는 무엇일지 한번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요?